네, 반갑습니다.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. 일단 오늘 파일코인 물려 계신 분들만 제 영상 보시면 돼요. 자, 물려 계신 분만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마지막 방법일 거예요. 진짜 좀 간절하신 분들은 좀 끝까지 집중하시고 일단 이렇게 영상 클릭한 것 자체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이번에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. 자, 전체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정확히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들 판단 잘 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파일이 시세가 좀 올라와 주려면 여러분들 뭐가 있어야 됩니까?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조건이 매수세가 있어야 돼. 무조건 매수세요. 자, 이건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재단 측에서 시동이란 걸 걸어줘야지 개미들이 올라탈 수 있는 발판이란 게 완성이 돼요. 그때부터 개미 갈 일인 겁니다. 자, 이것부터 시작이 되는 건데 그래서 말도 안 되는 매수건을 또 띄우잖아요. 거기에 또다시 속아서 개미들이 또 올라탑니다. 학습이 안 된 건지 모르겠지만 자, 이 고점에 여러분들 물량 그대로 덤핑한 다음에 그대로 떡락. 그 이후에 3에서 5년까지도 끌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알트들은 특히나. 자, 여러분 잘 보세요. 마지막 방법. 자, 세력들이 나간다면 이 정도 선에 나갈 겁니다. 자, 여기를 머리 부분이라고 칭할게요. 머리 부분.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? 마음 같아서는 더 위에서 막 정수리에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무조건 최고가에 매도할 거예요. 여러분들 코인 하시면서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. 여러분들 언제 나가는 게 맞냐? 어깨 부분에 나가는 게 맞아요. 어깨 부분에. 자, 그러려면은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을 산출해낸과 동시에 오차 범위를 계산해서 도대체 간에 이 파일코인의 어깨 부분의 매도 타점이 얼마인가를 발생시키는 게 현재 상황에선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일이겠죠, 여러분들. 이게 근데 기본이 돼야 될 건데 잘 보세요. 시동이 걸려야 된다고 했죠. 시동. 그리고 또 뭐가 있어야 된다고? 매스컴이 있어야 된다고. 이미 이거 다 같은 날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관련 보도 자료까지. 자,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일정이 얼마 안 남았어요. 자, 여러분들 진짜로 좀 대응 잘 하셔야 될 텐데, 자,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이것만 기억하세요. 제가 네모 그리고 있죠. 제발 좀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신데, 제가 오늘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파일코인의 어깨 부분의 매도 타점을 그냥 그 어떤 조건도 없이 공유해 드릴 겁니다. 그냥 말 그대로 무료 나눔을 해드릴 거야. 자, 근데 다만 걱정인 게 뭐냐. 제가 저번에도 다른 종목 방송하면서 자, 얼마 정도 하면 매도하세요 라고 해서 그냥 방송에서 말을 했거든요. 수치를. 그랬더니 어떻게 됐죠? 유튜브 측에서 제 거 채널에 바로 제재 들어오더라고. 이거 말했다고. 자, 그래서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 나 진짜로 물려 있어서 나가야 될 상황이야. 나 너무 간절한 상황이라고 하신 분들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방법을. 자, 여러분들이 선택 잘 하세요. 자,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. 진짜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인데 대신에 여러분들 조건 파일코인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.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 좀 배제해 주시고, 왜냐면 이분들 일정이 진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분 한 분 한 분들께 제가 다 답변해 드릴 겁니다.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어요.
눈치 보지 마시고 자, 아래 번호로 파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당연히 말씀드린 대로 무료라고 말씀드렸어요. 여러분들 마지막 방법일 겁니다. 차 보내주시면요, 전 여러분한테 간단하게 매도 타점만 딱 보낼 겁니다. 매도 타점만. 자, 저랑 티키타카 할 필요도 없고요. 뭐 이랬네 저랬네 사연 적을 필요도 없어요, 여러분들. 어차피 차트 보면 어디에서 많이 물렸는지 다 알아요. 보세요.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랐다가 내리 꽂은 다음에 3에서 5년 이거 기억하세요. 자, 말 그대로 기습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눈으로 보면서 거래한다? 말도 안 되는 거고, 정수리 절대 안 됩니다. 여러분들 제발 절대 안 돼요, 정수리. 자, 그렇다고 지레 겁먹고 밑에서 삐끔 움직였는데 여기서 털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손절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손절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제가 말씀드린 어깨 부분에 매도 예약만 하시라고. 자, 이 부분은요, 여러분들 무조건 긁고 지나쳐 갈 수밖에 없는 관통 구간이에요. 관통 구간. 제가 이렇게 지금 말을 못해서 너무 답답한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이 금액대 있죠? 얘보다 훨씬 높은 금액대가 매도 타점입니다. 자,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도 나 몰라 안 할래라고 하시면 분들 어쩔 수 없지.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예요. 여러분들도 자, 여러분들 조만간 아래에서 위를 보면서 와, 나도 그냥 제 영상 봤을 때 매도 예약이라도 한번 해볼걸. 매도 예약이라도. 여러분들 매도 예약이 막 어려운 일이에요. 돈 드는 일이고 여러분들 맨날 코인 사면서 정수리 거는 게 매도 예약 아닙니까? 제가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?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했죠, 여러분들. 자, 전 충분히 드린 것 같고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방법까지 마련해 드렸습니다, 여러분들. 이거 사고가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이거 사고가 아닙니다. 자, 이거 꼭 기억을 하세요. 이거 사고 아니에요. 자, 그리고 나 번호 못 외우겠어라고 하신 분들은 영상 밑에 보면 더보기 있거든요. 지금 더보기 지금 눌러보세요, 한번. 자, 더보기 눌러. 영상 밑에 더보기. 자, 클릭하면 첫 번째 줄에 문자 보내기 링크 보일 겁니다. 파란색 영어. 자, 그거 클릭하면은 1, 2초 있다가 제갈공명 문의합니다 뜰 거예요. 그냥 그대로 보내면 돼요, 여러분들. 모든 거 다 해드렸어, 방법은. 자, 제가 말씀드린 어깨 부근에 매도 타점에 매도 예약 하신 분들은 이번에 무조건 파일에서 빠져나오긴 되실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여러분들 일단 숨을 한번 고르세요. 뭐 망급하게 움직이지 마시고. 자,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 코인판에서 어디로 시선을 돌리는 게 가장 적합할지 이 부분까지 제가 천천히 좀 체크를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였죠, 여러분들? 무조건 정보하고 타이밍이라고요, 여러분들. 자, 지금 대량 buyback을 준비 중인, 자, 이 많은 buyback을 그리고 통째로 소각하겠다는, 자, 이러한 걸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도 존재합니다. 자, 코인 호재 중에 가장 큰 호재가 buyback하고 소각 이슈거든요. 자, 우리 말하는 흔히 코인 졸부라고 있죠. 자, 정확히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안 되란 법도 없습니다. 자, 정확히 일정이 이미 나와 있어요. 자, 제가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노출 못하는 건 좀 이해해 드리는데 이때부터 아마 buyback 시작이 될 건데 여러분들 기존 buyback 같은 경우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야 돼요. 도대체 buyback이 도대체 어떤 거인지. 자, 여러분들 재단 측에서 자기 코인을 사서 그대로 소각을 시킨다는 거는 호재 중에 호재인 거고, 자, 재단 측에서 실제 공식 문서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. 자, 정말로 우연 아닐 수도 있고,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런 정보와 타이밍을 알면서도 그냥 지나치시는 게 더 위기일 수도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것을 보고 가는 거고, 그냥 초반에 말씀드렸죠. 계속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. 자, 저한테 여러분들한테 퍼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제가 다 쫙쫙 빼서 퍼드린 것 같습니다. 그죠? 이 기회마저 여러분들이 놓치신다라면은 안 되는 거고, 특히나 아까 좀 물려있는 종목들, 자, 그런 종목은 고르지 말라는 거예요. 어떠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요. 정말 안전하게 잘할 수 있으니까 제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분한테 왔던 기회를 발로만 안 찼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, 여러분들 또다시 좋은 정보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. 자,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. 자, 이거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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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올리면은 3, 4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. 영상 하나 찍는데. 자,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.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. 여러분들. 자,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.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, 자, 이런 건 조심해라, 저런 건 괜찮다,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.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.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